한편 다른 지역에 있는 한 목장.
뭐야 이거? 이 노인네들 빨리빨리 채워놓으니 하나도 안 했어. 어? 이게 뭐야 이게? 박영가! 박영가 일로 와봐!
목장 주인이 누군가를 다그치듯 부르는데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실종된 노부부가 나타났습니다.
내가 없어도 제때제때 일을 해야지 될 게 아니에요. 예? 그래야 드시는 밥값이라도 하지. 이 답답한 양반아.
아저씨, 나 밥 좀 주세요.
이 할망구.
난 너무 배가 고파.
또 밥타령이야, 이 할망구.
너무 배가 고파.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밥충이 밥충이. 일이나 하세요! 아, 왜?
내가 한 가지만 부탁합시다.
아이, 뭐요?
우리 그마 좀 제발 좀 만나게 해줘. 어?
박기복 할아버지는 금화 씨를 애타게 찾는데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 또 그마야. 금화가 누군데 그래요? 자꾸 모르는 사람 찾지 말고 일이나 하라고, 일이나!
그마 좀 만나게 해줘.
주인에게 매몰차게 내쳐지는 노부부. 어떻게 해서 이 허름한 목장까지 오게 된 걸까요?
그마 좀 만나게 해줘.
한편 여전히 노부부를 찾고 있는 금화 씨. 실종 전단지를 나눠주는 금화 씨의 속은 새카맣게 타들어만 가는데요.
제발 살아만 계세요.
그런데 그때
이금화 씨,
엄마, 아니 형사님들이 어쩐 일로 여기까지. 할아버지 찾으셨어요? 할머니는요? 예?
당신을 박기복 씨를 납치한 혐의 그리고 사기죄로 체포합니다.
예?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할아버지는요?
연행해.
아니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금화 씨가 범인이라뇨?
아이고, 공사회장은 무슨.
아우, 사기꾼이야, 사기꾼.
며칠 전 아무도 없는 노부부의 집을 찾은 이장과 영자 씨. 금화 씨의 말대로 자신들이 그동안 노부부를 너무 몰아세운 것은 아닌지 죄책감이 들어 집을 찾아왔습니다.
아,
아이고, 그러는 게 아니었는데 우리가 너무 심했나?
그 노인네들 아주 끝까지 속썩이네, 아주. 아니, 노인네들 찾아야 돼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
그때 우연히 종이 한 장을 주워들게 되는데요.
아, 이게 무슨...
뭔데요? 봐봐요.
종이에 적힌 내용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란 두 사람. 대체 무슨 내용이 적혀 있는 걸까요?
이봐 양씨.
뭔데 다는 시간에 사람을 불러놓고 그래요?
빨리 와봐요.
아니, 이게 가능해?
도대체 뭔데? 박기복? 아니 여기 해건이 그 쓰레기 모으던 할아버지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도로 수용 보상금 1억. 이금아 앞으로 위임돼 있네. 이금아가 누구예요?
못된 년. 노인네들이 아무것도 몰라도 그렇지. 이거 그년이 다 이렇게 한 거야.
그러니까 보상금을 지급한다 이렇게 쓰여 있어요.
오, 얼마 준대야?
1억 원이요.
1억이면 많은 돈 아니냐?
보상금이 저만큼이나 나온다고? 저 집이? 내가 똑똑히 들었어. 그 할아버지가 그년한테 위임할 리가 없다고. 세상에, 봉사회장이 아니고 사기꾼이었네.
그렇다면 금아 씨는 이 위임장을 어떻게 작성한 걸까요?
얼마 준대야?
1억.
처음 순수한 의도로 시작했던 금아 씨의 봉사는 외톨이 부부가 각각 문맹과 치매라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부터 이들을 이용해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박 씨 앞으로 되어 있는 집을 팔아 그 돈을 챙긴 것인데요. 더욱 충격적인 것은 금아 씨가 정부기관이나 여러 단체에서 봉사상 경력이 화려한 그야말로 지역에서도 알아주는 봉사회장이었다는 겁니다.
나쁜 년이야, 나쁜 년. 아우, 할아버지 할머니 불쌍해서 어떡해.
이금아 씨, 할아버지 할머니 어디 계세요?
저도 알고 싶어요.
아, 이 뻔뻔한 인간 같으라고? 아, 당신이 물론 누가 알아?
이게 아주 끝까지 뻔뻔하네 그냥. 아유, 그냥.
빨리 바른 대로 말씀하세요, 빨리.
바로 그때.
선배님, 할아버지 할머니 제보자입니다.
줘봐. 바른 대로 말씀하세요, 빨리.
바로 그때.
선배님, 할아버지 할머니 제보자입니다.
줘봐. 지금 이 두 분을 보셨단 말입니까, 지금?
예, 제가 공원에서 차 한 대가 나타나서 이 어르신들을 태우고 가더라고요.
며칠 전 공원을 청소하고 있던 관리인 김 씨.
더라고요. 그래서 CCTV를 돌려보고 차 번호를 제가 이렇게 남겨뒀습니다.
아유, 김형사, 빨리 촬영 좀 해봐. 네.
목격자까지 나타난 상황. 과연 노부부의 실종은 금화 씨와 상관이 없는 걸까요? 위치를 파악한 형사들이 도착한 곳은 한적한 시골의 한 목장. 다급하게 노부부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대표님, 여기 계십니다.
조사 결과 노부부의 실종 역시 이금화의 계획으로 드러났습니다.
어디 우리 엄마가 예쁜가 꽃이 예쁜가 좀 볼까요? 응?
엄마 이뻐.
우리 엄마가 훨씬 이쁘네.
아이.
<laughs> 어쩜 이렇게 꽃을 좋아하실까? 응? 아, 잠시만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아, 네. 잠시만요. 엄마, 아빠, 여기 잠깐 계세요. 금방 올게요.
그래, 그래.
네, 금방 올게요.
그래, 그래.
전화를 받자마자 황급히 자리를 뜨는 이금화.
사례금은 챙겨드릴 테니까 단속 잘 부탁드려요. 글도 모르는 노인네라 도망가지는 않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금화 씨 친구예요. 저기 관광 좀 시켜드리려고 해서.
할아버지의 보상금을 가로챈 것도 모자라 노부부를 어디론가 팔아버리기로 한 것입니다. 보상금을 챙기게 된 사실이 탄로가 나지 않도록 말입니다.
아이, 밥들도 못 먹는다. 빨리, 빨리, 빨리. 뭘 돌아봐, 뭘.
영문도 모른 채 허름한 목장으로 끌려온 노부부.
빨리 가라고.
자신들을 돌봐주던 이금화가 자신들을 팔았다는 사실도 모른 채 노부부는 노예처럼 인부로 팔려온 것입니다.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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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진짜 확. 좀 좀 주세요.
그 여자가 그런 사람이라고요.
나오세요.
그게 무슨 말이야, 이 사람아? 어?
친딸처럼 마음을 내줬던 노부부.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배신뿐이었습니다. 모든 사실을 알고 경찰서를 찾은 두 사람.
우리 딸, 아이고, 우리 딸, 우리 경선이 저기 있네. 아이고, 경선아. 아이고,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됐냐.
네가 우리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아이고.
봉사회장이란 가면을 쓰고 돈에 눈이 멀어 노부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이극과 다시 외톨이가 된 노부부는 예전처럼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살아가야 할지도 모릅니다.